네, 안녕하세요. 위메이드 주주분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위메이드 분석을 좀 해볼 텐데요. 위메이드가 지속적으로 앞전에 저항을 받아줬던 이 사만 원 구간의 저항을 받아주며 금일 일 점 칠삼 퍼센트의 상승세로 장을 마감한 모습입니다. 자, 일단 stochastic 차트의 흐름을 보시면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로 향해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일단 세력들의 물량 또한 지속적으로 계단 형태로 모아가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흐름 자체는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금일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개인이 빠져나가면서 그 물량을 외인과 기관이 받아주는 흐름, 그리고 금융투자 투신이 들어와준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매매 동향의 흐름 자체는 굉장히 긍정적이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일단 가장 중요한 투신이 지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건 단기간에 반등이 크게 나와줄 수 있다라는 증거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저점 매수를 하는 매매 시나리오를 통해 평단가를 조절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위메이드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여줄지 그리고 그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편안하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전체적인 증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미증시는 연방준비제도가 선호하는 물가가 둔화하면서 상승세로 장을 마감했고요. 국내 증시는 외인과 기관이 빠져나가면서 일제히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요즘같이 이렇게 증시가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장 속에서 우리 주주분들 이 수익을 좀 챙겨 가셔야 하는데요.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올라가는 종목이 이렇게 많은데 왜 내 종목만 떨어지지 라고 답답하고 우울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거예요. 자, 그 마음 누구보다도 더 잘 알기 때문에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주주분들은 꼭 수익 챙겨 가시라고 이 위험 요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자, 바로 제가 현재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자, 요즘같이 증시가 이렇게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장 속에서도, 증시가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장 속에서도 정말 신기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다주는 종목은 매일 나옵니다. 정말 귀신같이 매일 나와요. 자, 그런 종목을 좀 잡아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시황 정리하면서 뉴스 정리하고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이렇게 종목도 잡으시고 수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따로 본업이 있으셔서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본업의 주식인 제가 매일 아침 이렇게 시황 정리한 걸 토대로 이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원금이 뭐 간절하다, 나도 소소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다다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릴게요. 자, 오늘은 제가 코난테크놀로지를 추천드렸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챗지피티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관련주로 수급이 몰렸습니다. 챗지피티 관련주 중에서 대기업 이 기아와 한국항공우주산업과 계약을 체결한 코난테크놀로지가 대장주로 움직여주며 금일 상한가에 안착을 했습니다. 금일 시초가 팔만 삼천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팔만 삼천 원으로 이 시가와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영상 꾸준히 보고 수익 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제가 오늘 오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로 코난테크놀로지를 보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라고 이 시초가 매매 기법도 좀 함께 보내드렸거든요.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받아보시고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아홉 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저번 주 금요일에는 이글루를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이십육 일에는 에스비비테크, 이십오 일에는 삼화전자, 이십 일에는 텔레필드, 십구 일에는 청담글로벌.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 오 퍼센트 수익이 너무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텐데, 자, 여러분, 한 달에 평일이 이십이 일 정도 있는 거 아시죠? 자, 하루에 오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을 내시면 한 달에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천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 달 만에 두 배인 이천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아홉 시에는 시간이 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수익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수익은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하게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많게는 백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도 단기 수익 종목으로 양지사를 받아가셔서 백이십 퍼센트 수익을 보셨다라고 이렇게 감사 문자를 좀 보내주셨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이런 수익 충분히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이런 단기 수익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스윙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이렇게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같이 이렇게 증시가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는 장 속에서 우리 주주분들 모두 수익 챙겨가시라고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많이 참여하셔서 이 원금 그 이상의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위메이드로 돌아와서 자, 위메이드가 미르M 글로벌 출시를 앞두고 지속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기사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위메이드가 모바일 게임 미르M의 글로벌 출시를 앞두고 주가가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위메이드는 오는 삼십일 일, 즉 내일이죠. 내일 미르M의 글로벌 출시를 예고를 했죠. 자, 일단 내일 이 미르M이 출시가 되기 때문에 내일 주가는 좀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줄 수 있지만, 자, 여기서 기대감이 소멸해버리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주가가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자, 왜냐면 보통 주식은 기대감의 상승이 나오고 기대감이 소멸하면 하락하는 게 주식이죠. 보통은 이러한 흐름인데, 자, 이 게임 관련주들은 조금 달라요. 자, 뭐가 다르냐? 자, 물론 이 게임이 출시한다라는 기대감이 있고 게임이 출시되면 기대감이 소멸하는 건 확실하죠. 자, 그래서 주가가 상승세를 보여주다가 게임 출시가 된 후에 조정이 나와줘요. 자, 그 이후에 저점만 지지를 잘 해준다라고 하면 다시금 기대감이 생겨요. 그 기대감이 뭐예요? 모바일 다운로드 일 위, 즉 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위메이드는 내일 출시 기대감이 있어요. 자, 그럼 내일 주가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겠죠. 자, 하지만 내일 이후에는 주가가 조금 조정이 나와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일정 구간 지지를 잘 받아준다. 그러면서 횡보가 나와준다라고 하면 이 미르M에 구글이든 애플 스토어든 이 두 개 회사에서 나온 실적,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금 나오기 때문에 상승세를 다시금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위메이드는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호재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일단 금일도 이 사만 원 구간에서 저항을 받아주는 흐름이지만 내일장에서 장대 양봉으로 좀 강하게 뚫어준다라고 하면 육십일선까지 강하게 뚫어줄 수가 있고요. 주가가 육십일선 위로 안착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육십일선의 지지를 좀 받아주면서 지속적으로 횡보가 나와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그 이후에 미르M이 다운로드 일 위를 했다라는 실적이 좋게 나와준다라고 하면 다시금 주가가 상승세를 보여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서 이 육만 원 구간대를 좀 회복해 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일단 stochastic 차트의 흐름상에서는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로 향해 있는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금일 투자자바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개인이 빠져나갔어요. 그러면서 그 물량을 외인과 기관 그리고 투신이 받아준 흐름을 보여줬다. 즉 개미털기가 끝났다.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는 증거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위메이드 현재 이 고점에 계신 분들은 저점 매수를 하는 매매 시나리오를 세우셔서 이 평단가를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자, 혹시 위메이드 주주분들 중에 나는 이 평단가 조절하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현재 이 평단가와 남아있는 예수금 정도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대응하기 쉽도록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메이드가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보여준다라고 해도 위메이드 자체는 세력 매집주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 추세 속에서 이런 식으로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상하파동 속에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만 잘 잡는다면 충분히 일 차 수익, 이 차 수익, 삼 차 수익, 그 이상의 수익도 볼 수가 있겠죠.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서 지지를 좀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서는 저점을 지지받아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연속 상승 속에서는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캔들 하나하나를 좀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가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오칠사공으로 숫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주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드리면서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팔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단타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